안녕하십니까, 신지훈입니다. 오늘 제가 좀 제가 지금 알고 있었던 내용하고 좀 다른 게 있어서, 근데 지금 확인 절차를 거치고 있거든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떤 거냐면 임대사업자에 관한 건데요. 특히 임대사업자에 관한 것 중에 보증보험에 관련한 내용이에요. 사실 이 보증보험이라는 게 되게 말이 많아요. 원래는 이제 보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수익자가 그 비용을 대는 게 맞잖아요. 수익자가. 그러면 전세보증보험의 수익자는 누군가요? 전세자들이에요. 세입자들이라는 말인 거죠. 근데 그거를 임대인이 낸다. 물론 좋아요. 좋은 취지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뭐 깡통주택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해를 고스란히 어쨌거나 이제 세입자가 보고 있으니 이거를 좀 제도화해서 그 돈을 세입자들이 어쨌거나 그 돈이라도 떼이지 않을 수 있도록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좋은 취지로 만든 제도이긴 한데, 문제는 이제 8월 18일부터이라는 거예요. 8월 18일. 왜 8월 18일이냐? <clears throat> 작년 8월 18일부터 1년간 유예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신규 가입 이외에, 그러니까 8월 18일 이후에 신규 가입 이외에 연장에 대한 것들은 1년 유예를 줬단 말이에요.
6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8월 18일 이후 넘어가는 뭐 재계약 건들은 아마 6, 7, 8월 18일 이전까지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뭐랄까 연장 계약들 이런 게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이 영상을 했냐, 작년 8월 18일 이후부터 임대사업자 보증보험에 대해서 엄청나게 얘기가 많았는데 제가 진짜 방대한 자료를 다 찾아보고 저도 지금 깜짝 놀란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 생각해보세요. 제가 지금 그 국토부랑 통화를 한 사람과 제가 그 잠깐 전화 통화를 하고 나서 제가 지금 뒤통수 한 대 맞은 것처럼 벙찐 게 하나 있는데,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임차인이, 그러니까 세입자들이죠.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세입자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은행마다 전세자금 대출 상품들이 있잖아요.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안심전세 대출 같은 것들, 안심전세 대출 같은 상품을 할 때 세입자들이 보증보험을 들어요. 세입자들이. 그러니까 은행에서 그런 상품이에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은행에서 나오는. 그런데 국토부에다가 질의를 한 결과 그 문의를 했더니 어떤 답변이 왔냐면, 설령 임차인이 그렇게 전세보증보험 보증보험을 가입했다 손 치더라도 임대인은 임대사업자라면 의무가입이잖아요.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임대인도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가 왜 들어야 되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이해가 가세요? 이중으로 드는 거예요. 이중으로. 물론 뭐 문도 이중으로 드니까 이중으로 뭐 잠금 장치를 해서 뭔가 안전에 대한 거를 더 한다고, 그건 문이고 이거는 성격이 완전 다른 거잖아요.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세입자들한테 보증보험 가입시키거나 이런 것들도 사실 최우선 변제권이 있죠. 그러니까 확정일자를 받으면 최우선 변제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를 함으로써 1순위 자격을 가져가잖아요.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전세권 설정 등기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보증보험 같은 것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왜 또 드냐 이거죠. 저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서 제가 그 국토부가 아니라 국토부는 전화해도 받지도 않아요. 예. 전화하면 뭐래요. 받질 않는 걸. 구청도요 전화를 안 받아요.
오후 10시입니다.
심지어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관공서 같은 데 가시잖아요. 특히나 이제 법안이 새로 나오거나 이럴 때 그 전화 안 받아요. 전화 울려도, 자기 자리에 전화가 울려도 안 받아요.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어. <laughs> 진짜 제가 이걸 편집으로 만약에 영상을 올린다라고 하게 되면 그 영상을 제가 짤 영상으로 하나 만들 거예요. 그 공공의 적에 보면은 그 반장이 있거든요. 강철중을 데리러 그 반장이 있는데 차에서 이동하면서 공무원이 전화를 안 받아 하면서 쌍욕을 날리면서 진짜 뭐 근무 태만? 이러면서 막 잡아들이라고 막 이렇게 막 쌍욕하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러고 싶어. 전화를 왜 안 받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저도 그러고 싶은 심정이에요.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볼 데가 없잖아, 사람들도. 그쵸? 그리고 책임 회피야. 제가 어디다가 질의를 올렸냐면 HUG 허그에다가 질의를 올렸어요. 왜냐면 허그에다가 어쨌거나 보증보험 가입을 다 하잖아요. SGI는 너무 비싸서 못해요. 멍청하게 SGI 가서 막 보증보험 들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멍청한 짓이에요. 몇백만 원 나와요. 그러니까 HUG를 가서 지사에 가가지고 그걸 들잖아요. 왜 이중으로 드느냐. 그러면 걔네들 뇌피셜로 따지면요, 이런 거거든요. 자, 질권 설정하고 전세권 설정 등기가 돼 있잖아요. 세입자들이나 은행 그 상품에 의해서. 그러면 보증보험을 못 들어요. 가입 자체가 불가해요. 그러면 8월 18일 이후부터는 의무잖아요. 이거 어떤 게 적용되냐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진짜 범법자를 만드는 거예요. 정말로. 이거 만약에 저 진짜 오늘 사무실에서 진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8월 18일 이후가 됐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세입자가 질권 설정 내지는 전세권 설정 등기 내지는 은행 상품으로 인해서 전세보증보험, 아니 전세보증보험 아니지. 그냥 이 두 가지만 할게요. 질권 설정하고 전세권 설정 등기. 자, 그러면 세입자를 내가 그럼 골라야 돼요. 나 그러면 질권 설정하고 전세권 설정 등기 안 하는 세입자 받을게요 라고 하면서 세입자를 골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임대인은. 그렇게 되면 세입자들은 자기가 들어가고 싶어도 그런 거를 다 따져가면서 나는 그런 집에 못 들어가. 내가 원하는 집에도 못 들어가는 실정이거든요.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세입자가 그렇게 하고 들어왔다고 손 치고요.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렇게 들어왔다고 치고 그러면 보증보험 가입이 안 돼요. 그러면 나는 재판에 넘어가겠죠. 소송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임대인은 어떻게 하겠어요? 어딜 먼저 찾아가겠어? 보증보험사에서 일단은 먼저 한번 생떼를 쓰겠지. 야, 니네가 왜 이거 의무가입을 못 해주냐.
300m 앞에 사고 다발
나 이거 의무가입이라서 나 가입하려고 왔는데 이거 가입 안 되면 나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야. 나 범죄자 만들지 마 라고 하면서 일단 한번 항의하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100이면 100 분명 이렇게 말할 게 뻔해요. 저희 소관이 아닙니다. 국토부 가서 얘기하세요. 국토부 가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보증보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소관이 아니라고 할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다 각 부처마다 책임 회피를 할 거란 말이에요. 정말 <laughs> 재밌지 않나요? 저만 그런 걸까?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일단은 대통령으로 공약을 한 것들 중에 정말 딱 한 가지는 정말 잘 지켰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정말 정말 그 이전에 <laughs> 그 어떤 나라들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듣보잡이죠. 듣보잡. 진짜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나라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이 공약 하나는 정말 잘 지킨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문재인 대통령과 뭐 정권을 욕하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요, 너무 쉴드를 많이 쳐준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여당이라던가 정부 인사들이 글쎄, 그냥 제 뇌피셜이에요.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학력은 높을 거야. 학력은 높을 거예요. 단지 학력만 높을 뿐이지 이 시장 경제와 이런 거를 모를 것 같아요. 모르는 거지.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른들 세상에 유치원생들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그 임대사업자분들, 저도 그렇지만 저희 이제 범법자 되는 건가요? 진짜 이게 지난번 영상과 뭐 운명의 6월 1일 막 했는데 임대사업자들한테는요 8월 18일이 <laughs> 진짜 8월 18일이 운명의 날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임대인들은 범법자가 되기 싫잖아요. 그러면 방법은 하나예요. 사람 가려가면 돼요. 가려가면서 받으면 돼요. 내 집에 들어올 만한 내가 원하는 사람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면 모든 피해는 누가 본다? 역시나 세입자들이 본다. 좋은 집, 그리고 깨끗하고 세입자들이 원하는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정부가 막아서 꼴이 된 거거든요. 세입자분들은 정말 제가 진짜 이 건물 관리를 하면서 수많은 임대인과 수많은 임차인과 또 그 관계, 이해 관계자들, 부모님들 진짜 할 것 없이 제가 진짜 사과를 많이 했었어요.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근데 정말 이번에도 정말 진심 어리게 진심으로 세입자분들한테 어떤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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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요. 세입자분들 정말 안 됐고요. 임대사업자 물건에 이제 들어가는 것이 진짜 하늘의 별 따기가 될 수도 있어요. 하늘의 별 따기. 전세도 물론 하늘의 별 따기가 될 거예요. 앞으로는 월세 물건이 정말 많아질 거고, 전세하고 전세가 없어지면서 반전세 물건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진짜 진짜 지금 코로나 그 다음에 물가, 진짜 모든 분들이 생활하는 게 퍽퍽하지 않나요? 저도 그렇거든요. 정말. 근데 그 월급 받으시는 분들은 어떻겠어요? 얼마나 퍽퍽하겠어요. 그런 거에 정말 열받았는데 기름 붓는 꼴이 된 거잖아요. 아 진짜. 뭐 이거 답이 없어요. 이게 없어지지 않는 한 전 보증보험을 <laughs> 계속 얘기해서 뭐합니까? 저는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이고요. 저는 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분한테 그냥 어이없다라는 얘기만 할 뿐이지, 이거 정말 심각하게 다들 이거는 임대사업자뿐만이 아니라 세입자분들 또한 되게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일 거예요. 제가 판단할 땐 그래요. 저는 뭐 대부분 영상을 찍을 때요, 진짜 세입자분들을 어떻게든 생각하면서 찍고, 정말 안 됐거든요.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와, 그러네요. 네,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제가 좀 이게 주저리 주저리 좀 열받아가지고 많이 떠들긴 했는데, 일단 임대사업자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 세입자분들도 정말 이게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8월 18일까지 한번 보죠. 제가 볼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가 그 이전 8월 18일 이전에 많이 연장 계약을 하겠지만, 잘못된 이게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저는 일단 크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죠. 예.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